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간암 말기 증상, 간암 말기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수술, 간암 말기 음식, 간암 말기 생존기간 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간암 말기 증상. 간암 말기 증상은 간암 환자 건강 상태에 따라 다양하게 나타나지만 대표적인 간암 말기 증상은 1. 오른쪽 갈비뼈 이상 증상, 2. 식욕 감소 및 복부 팽만감, 3. 심한 피로감, 4. 황달, 5. 복수, 6. 복통 등이 있습니다. 간암은 침묵의 장기로 알려져 있어 간암 초기 증상이 나타나지 않은 경우가 많으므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간암에 대한 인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간암 말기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수술. 간암 말기 항암치료 방법에는 항암치료라고 부르는 항암화학요법과 방사선 치료 등이 있으며 수술이 진행되기 어려운 경우에 시행됩니다. 간암 말기 항암치료는 항암제를 체내에 투여하여 악성 종양을 빠르게 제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정상세포에도 영향을 미치며 함께 파괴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표적치료제 등이 사용되지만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며 부작용으로 탈모, 구강건조증, 오심, 구토, 손발의 피부 벗겨짐, 백혈구 및 혈소판수 감소 등이 있습니다. 간암 말기 방사선 치료는 고에너지의 방사선을 사용하여 암세포를 소멸시키는 치료법으로 주변의 정상세포에 미치는 영향이 적어 비교적 안전하지만 폐 기능이 약해지거나 식도에 염증이 생기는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간암 말기 수술은 다른 장기로 전이된 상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간암 수술에는 간 절제술, 간 이식술, 간암 색전술 등이 있는데 간암 초기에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암 말기 생존 기간. 간암 말기 생존 기간은 환자의 건강 상태와 질병의 특성 등에 따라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간암 말기 생존 기간은 수술이 어렵기 때문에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 등을 통해 연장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간암 말기 생존 기간은 평균적으로 몇 달에서 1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간암 말기 음식. 간암 말기는 매우 심각한 상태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와 영양 관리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간암 말기 음식입니다. 1. 단백질. 단백질은 체력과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닭가슴살, 두부, 콩, 달걀 등이 있습니다. 2. 채소와 과일. 채소와 과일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돕습니다.
3. 천연 항암식품. 천연 항암식품으로 대표적인 것이 부작용 없는 개똥쑥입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항암제 개똥쑥 효능 및 먹는 법 같이 올려봅니다. 참고하세요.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은 2008년 개똥쑥에서 추출한 아르테미신의 화학적 유도장치를 부착하여 건강한 세포는 살려두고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조준하게 했을 때 개똥쑥 아르테미신이 암을 선택적으로 살해하는 능력이 현행 화학요법의 1200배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개똥쑥 아르테미신은 특정 백혈병 세포를 인지하고 공격하는 능력도 뛰어나며 유방암과 전립선암, 대장암 등에서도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똥쑥의 항암 효과는 아직 충분한 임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로 추가적인 연구가 계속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똥쑥은 부작용 없는 천연 항암제, 항염제, 항산화, 면역력 강화 식물로 암 예방 및 개선 자연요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개똥쑥 드실 때 주의사항은 독성이 없는 단호전 개똥쑥 어린잎만을 엄선하여 드셔야 합니다. 개똥쑥 잎이 다 떨어진 목질화된 개똥쑥은 독성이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0년 전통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은 독성이 없는 단호전 개똥쑥 어린잎만을 엄선하여 사용합니다. 개똥쑥 구매는 365일 24시간 직통전화 010-9402-9900번 또는 홈페이지 www.atoten.com에서도 가능합니다. 개똥쑥 제품에 대하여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종류, 먹는 법 등에 대하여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건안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합니다. 10년 전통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는 품질로 경쟁합니다.